세월의 강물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른다고들 하지요. 하지만 그 강물을 거슬러 다시 젊음의 강가에 닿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여기 단순한 희망이 아닌 여러분의 몸을 다시금 활력으로 채워줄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밥상의 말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식탁은 단순한 끼니를 넘어 젊음을 되찾는 마법의 공간으로 변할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딘가 불편하고 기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푸념, 혹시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닌가요? 문득 거울 속 낯선 주름을 보며 한숨 짓고 뻣뻣해진 관절 때문에 멈칫거리는 자신을 발견하진 않으셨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부터 여러분은 늙어가는 시간이 아닌 다시 젊어지는 시간을 향해 걸어갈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무엇을 먹는지에 따라 놀랍도록 변화합니다. 특히 인생의 지혜가 무르익는 시니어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그에 맞는 영양을 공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젊음을 유지하는 가장 강력한 비결입니다. 시니어의 밥상은 단순한 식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활력을 되찾고 질병의 그림자를 물리치며 더 나아가 매일매일을 즐거운 에너지로 채우는 지혜로운 투자이지요. 수많은 학술 연구와 전문가들의 조언은 한결같이 식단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연한 건강 상식이 아닌 과학적으로 입증된 식단의 힘을 함께 탐구해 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 먹었던 방식 그대로 식사를 이어간다면 몸은 서서히 지쳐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능력은 자연스레 약해지고 영양소 흡수율도 떨어지며 예전과는 다른 건강 문제를 마주하게 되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시니어 맞춤 건강식입니다. 이는 특정 음식만을 고집하거나 맛없는 것을 억지로 먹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것을 맛있고 즐거운 방법으로 채워나가는 현명한 과정이죠. 마치 보물을 찾아 떠나는 모험처럼 여러분의 몸에 맞는 최적의 식단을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오늘 이 여정의 첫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몸을 다시 젊게 만드는 밥상의 첫 번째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균형 잡힌 영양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라는 세 가지 필수 영양소를 황금 비율로 섭취하는 것이야말로 젊은 몸을 위한 기본 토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 감소는 자연스러운 현상처럼 여겨지지만 이는 단백질 섭취 부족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근육은 우리의 활동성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심지어 혈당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젊음을 잃는다는 것은 곧 근육을 잃는다는 것과도 같으니 단백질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닭가슴살, 생선, 콩류, 두부와 같은 양질의 단백질은 여러분의 근육을 튼튼하게 지탱해 줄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5. 다음으로 뇌와 신경계 건강에 필수적인 좋은 지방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무조건 지방을 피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오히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 아보카도는 뇌 기능 활성화에 도움을 주어 인지 능력 저하를 예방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에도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젊은 기억력, 총명한 두뇌는 바로 이런 좋은 지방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탄수화물은 어떤가요? 무조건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우리 몸의 에너지원이 되는 친구입니다. 다만 정제된 탄수화물보다는 잡곡밥, 통밀빵, 채소와 과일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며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이 모든 영양소는 퍼즐 조각처럼 서로 연결되어 우리 몸의 완전한 젊음을 완성하는 것이죠. 시니어 맞춤 건강식의 또 다른 중요한 축은 바로 소화와 흡수를 돕는 음식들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장 운동이 느려져 소화 불량이나 변비 같은 문제가 흔히 발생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제대로 소화되고 흡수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조리법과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 선택이 중요해집니다. 삶거나 찌는 방식은 음식에 부드러움을 더하고 브로콜리, 시금치, 사과, 배 같은 과일과 채소는 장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아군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식사량을 한 번에 늘리기보다는 여러 번에 나누어 조금씩 섭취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몸이 편안함을 느끼는 리듬에 맞춰 영양을 공급하는 것이야말로 내 몸과 진정으로 소통하는 방식이니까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젊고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유쾌해지며 이전에는 엄두도 못 내던 새로운 도전에 나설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이 더 이상 획일적인 메뉴로 가득 찬 공간이 아닌 계절의 맛과 영양, 그리고 삶의 기쁨이 어우러진 다채로운 축제의 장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꾸준히 안내해 드릴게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불씨가 되어 꺼져가던 활력을 다시 타오르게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젊음은 한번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는다고 하지만 밥상 위에서라면 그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기적을 함께 만들어 갈 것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젊음의 밥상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의 식탁 위에 펼쳐질 마법 같은 변화의 첫걸음을 떼었지요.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와 소화를 돕는 현명한 식단 선택의 중요성을 되새겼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비밀을 파헤칠 시간입니다. 우리 몸이 젊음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간과하기 쉽지만 사실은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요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젊음의 밥상을 위한 여정, 그 두 번째 발걸음은 바로 물입니다. 너무 당연해서 간과하기 쉬운 물 한 잔의 힘은 생각보다 훨씬 대단합니다. 우리의 몸은 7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나이가 들수록 몸속 수분량은 점차 줄어들기 마련입니다. 이 작은 변화가 면역력 저하, 만성 피로, 소화 불량, 심지어 피부 탄력 감소까지 수많은 노화 현상을 가속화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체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우며 영양소가 우리 몸 구석구석에 전달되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맑고 깨끗한 피부, 활력 넘치는 하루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옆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기다리지 말고 규칙적으로 수분을 보충해 주셔야 합니다. 단순히 목마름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몸속 세포 하나하나에 젊음의 생명수를 공급하는 행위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어서 우리의 몸을 젊게 가꾸는데 필수적인 것은 바로 미량 영양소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처럼 양이 많이 필요하진 않지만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흡수율이 떨어지거나 체내 합성 능력이 감소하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뼈 건강을 지키는 비타민 D는 햇볕 노출이 줄어들면 부족해지기 쉽고 신경 기능과 혈액 생성에 중요한 비타민 B12는 위산 분비 감소로 흡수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칼슘은 말할 것도 없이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적이며 철분은 빈혈과 무기력함을 막아줍니다. 이 미량 영양소들을 충분히 섭취하기 위해서는 다채로운 색깔의 채소와 과일, 해산물, 유제품을 골고루 밥상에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공적인 영양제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이 선사하는 오색찬란한 먹거리 속에서 진정한 젊음의 에너지를 찾아보세요. 식탁 위 작은 무지개가 곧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의 몸은 끊임없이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이라는 보이지 않는 공격에 시달립니다. 이는 노화의 주범으로 지목되는 무서운 적들입니다. 하지만 우리 밥상 위에는 이 적들과 맞서 싸우는 강력한 용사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항산화 및 항염증 식품들입니다. 베리류, 과일, 진한 녹색 잎채소, 녹차, 강황 등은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우리 몸의 젊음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보라색 가지, 빨간 토마토, 노란 파프리카처럼 선명한 색을 띠는 식품들은 대부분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식품들은 세포 수준에서부터 노화를 늦추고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여러분의 몸이 활력을 잃지 않도록 지켜줄 것입니다. 매일 한두 가지 이상의 색깔 있는 채소와 과일을 챙겨 먹는 습관만으로도 여러분의 몸은 한결 젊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채소나 과일이 아니라 여러분의 젊음을 지키는 소중한 보약이라고 생각하며 가까이 해주세요. 몸이 젊어지는 밥상의 비밀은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했던 곳에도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장 건강입니다. 우리의 장은 단순히 음식물을 소화하는 기관이 아니라 면역력의 70% 이상을 담당하며 심지어 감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의 90%가 장에서 생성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거트, 김치, 된장 같은 발효 식품은 유익균을 늘려 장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통곡물과 채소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를 예방하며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건강한 장은 건강한 면역력을 의미하고 이는 곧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 젊고 활기찬 몸을 유지하는 비결이 됩니다. 동시에 어떻게 먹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식사 시간을 충분히 갖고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마음 챙김 식사 mindful eating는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일찍 느끼게 하여 과식을 방지하며 식사 자체를 즐기는 기쁨을 선사합니다. 급하게 먹는 습관은 몸에 스트레스를 주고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니 오늘부터는 잠시 숟가락을 내려놓고 음식의 맛과 향을 음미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탁에 임해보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함께 젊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젊음의 밥상은 단순히 영양소를 채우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총체적인 경험이 되어야 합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어떤 영양제보다 강력한 마음의 비타민이 됩니다. 즐거운 식사 분위기는 소화를 돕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외로움을 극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함께 요리하고 함께 맛을 즐기며 함께 웃는 이 모든 순간들이 바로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진정한 젊음을 불어넣는 마법과도 같은 것이죠. 이제 여러분의 식탁은 단순한 영양 섭취의 장소가 아닌 활력과 행복, 그리고 젊음이 샘솟는 사랑의 공간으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이 모든 지혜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라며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있는 젊음의 밥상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물의 소중함과 미량 영양소, 그리고 항산화, 항염증, 식품, 그리고 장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젊음의 밥상이 단순한 식사를 넘어 우리 몸 전체의 활력을 깨우는 총체적인 경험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주세요. 오늘은 이 여정의 세 번째 관문, 바로 시니어 세대에게 더욱 중요해지는 만성 질환 관리와 실제 식단 적용에 대한 지혜를 함께 나눠볼 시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고혈압, 당뇨, 골다공증 같은 만성 질환의 그림자를 더욱 가까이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우리의 밥상 위에는 이 그림자를 걷어낼 강력한 빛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집중할 부분은 바로 혈관 건강입니다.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고혈압과 이상 지질혈증은 심뇌혈관 질환으로 이어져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혈관을 젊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찌개나 국물 요리, 가공식품에 숨어있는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대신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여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돕고 통곡물과 콩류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고등어, 삼치 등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여 젊은 혈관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처럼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해산물을 중심으로 한 식사는 혈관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다음으로 우리 몸을 지탱하는 뼈와 관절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골다공증과 관절염은 시니어들의 활동성을 제한하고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흔한 문제입니다.
튼튼한 뼈를 위해서는 칼슘과 비타민 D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와 같은 유제품은 물론 멸치, 해조류, 녹색 잎채소 케일, 시금치 등은 좋은 칼슘 공급원입니다. 특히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는 열쇠 같은 영양소이므로 하루 15분 정도의 햇볕 쬐기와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버섯, 등푸른 생선 또는 보충제를 통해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염증을 줄이는 식단이 중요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과 강황, 생강과 같은 향신료는 자연적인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관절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연골의 구성 성분인 콜라겐 합성을 돕는 비타민 C, 딸기, 오렌지, 파프리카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순히 통증을 참는 것이 아니라 밥상을 통해 미리미리 뼈와 관절의 젊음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과제는 바로 혈당 조절입니다. 당뇨병은 눈, 신장, 신경 등의 합병증을 유발하여 전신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안정적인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정제된 탄수화물보다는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고 식사 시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하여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흰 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흰빵 대신 통밀빵을 선택하고 매 끼니 다양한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식사를 규칙적인 시간에 하고 과식을 피하며 한 번에 많은 양의 탄수화물을 섭취하기보다는 나누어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당 관리는 단순히 특정 음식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식습관을 개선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마라톤의 끝에는 젊고 건강한 몸이라는 달콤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지식들을 실제 생활에서 적용하는 것은 또 다른 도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식욕 부진, 치아 문제, 소화 능력 저하, 약물 복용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식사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욕이 없다면 소량씩 자주 좋아하는 음식 위주로 섭취하고 식탁을 아름답게 꾸며 시각적인 즐거움을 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씹고 삼키기 어렵다면 죽, 찜, 부드러운 조림처럼 조리법을 바꾸거나 음식을 다지거나 갈아서 부드럽게 만드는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국물 요리는 수분과 영양을 동시에 보충하는 좋은 수단이 됩니다. 또한 복용하는 약물과 음식 간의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새로운 식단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여 주의해야 할 점이 없는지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식은 맛있어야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고 다양한 향신료를 활용하여 맛의 즐거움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음의 밥상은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를 넘어 어떻게 먹고 어떻게 삶의 활력을 불어넣느냐에 대한 총체적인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젊음의 시너지를 극대화합니다. 산책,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 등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꾸준히 병행한다면 밥상 위에서 쌓아 올린 젊음의 에너지는 더욱 강력하게 여러분의 일상을 빛낼 것입니다. 젊음은 한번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는다고 하지만 밥상 위에서라면 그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기적을 함께 만들어 갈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더욱 실용적이고 구체적인 젊음의 밥상 활용법과 그로 인해 얻을 수 있는 놀라운 변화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볼 시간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우리가 젊음의 밥상을 향한 긴 여정의 마지막 순간에 이르렀습니다. 지난 세 번의 이야기는 단순히 영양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다시 활력을 되찾고 삶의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돕는 지혜의 길이었습니다. 우리는 균형 잡힌 영양소의 중요성부터 수분의 힘, 미량 영양소의 역할, 항산화 및 항염증 식품의 경이로움, 그리고 장 건강과 만성 질환 관리까지 밥상 위에 펼쳐진 다양한 젊음의 비밀들을 탐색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지혜를 삶 속에 녹여내어 진정으로 몸이 젊어지는 경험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자기 자신과의 따뜻한 대화입니다. 우리의 몸은 매 순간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어떤 음식이 몸에 잘 맞는지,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혹은 어떤 음식이 불편함을 주는지 말이죠. 그동안 우리는 외부의 정보에만 귀 기울이느라 내 몸의 목소리를 듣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하나에 주목해 주세요. 오늘 섭취한 음식이 다음 날 나의 컨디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섬세하게 관찰하고 그 피드백을 바탕으로 나만의 맞춤형 젊음 밥상을 완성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어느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오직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가장 귀중한 과정입니다. 마치 평생을 함께할 가장 친한 친구와 대화하듯이 여러분의 몸과 소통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어떤 분들은 이 모든 정보를 한 번에 적용하는 것이 버겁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시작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밥상을 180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어제보다 한 잔 더 물을 마시고 식사할 때 한 번 더 음식을 꼭꼭 씹어보고 백미밥 대신 현미밥을 소량 섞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혹은 식탁에 평소 올리지 않던 새로운 색깔의 채소를 하나 더 추가해 보는 것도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티나지 않는 작은 실천들이 쌓여 어느새 여러분의 몸은 놀랍도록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변모해 있을 것입니다. 이 변화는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고 성실한 노력의 산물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나아가세요. 작은 실천의 씨앗들이 모여 커다란 젊음의 숲을 이룰 테니까요. 또한 식사 시간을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치유와 감사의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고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의 맛과 향을 음미하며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음식은 단순히 영양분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감정 상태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맛있고 즐거운 식사는 소화를 돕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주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는 어떤 영양제도 줄 수 없는 밥상이 선사하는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때로는 외로운 식사가 되더라도 스스로를 위해 가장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는 그 행위 자체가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숭고한 의식이 됩니다. 여러분의 밥상에는 젊음의 영양뿐 아니라 사랑과 치유, 그리고 행복의 에너지가 가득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젊음의 밥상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불씨가 되어 꺼져가던 활력을 다시 타오르게 하고 잊고 지냈던 젊은 날의 꿈과 열정을 일깨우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한 몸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활력 넘치는 몸으로 좋아하는 취미 활동에 도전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며 세상을 향해 여러분의 빛나는 지혜를 펼쳐낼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우리는 노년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시작, 더욱 찬란하고 아름다운 젊은 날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밥상은 바로 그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이 더 이상 단순한 끼니를 넘어 매일매일 젊음을 재창조하고 삶의 행복을 듬뿍 담아내는 축제의 공간으로 영원히 빛나기를 기원하며 오늘 우리의 젊음의 밥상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지혜가 여러분의 삶에 깊이 뿌리내려 늘 젊음과 활력으로 가득한 나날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